안녕하세요. 자활맨입니다. 오늘은 제24회 대전사회복지사 한마음의 날 행사가 있어서 참석하였습니다. 한마음의 날 행사는 한국효문화진흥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.
대전광역시 사회복지사협회 한마음의 날 행사 예.
대전의 다양한 곳에서 종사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응원하는 뜻이 있는 자리였습니다.
저는 진정성 있는 사회복지사.
저는 다정한 사회복지사입니다. 사람들이 더 아름다운 세상으로 변할 수 있도록.
49,913호.
이번 행사에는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을 준비해 주셨는데요. 사회복지사라는 것이 자랑스러운 날이었습니다. 대전 중구지역 자활센터를 찾아 색칠하고
대전 빠지면 안 되는데.
대전광역시 사회복지사협회에서 준비해 주신 커피차에서 음료도 마실 수 있었습니다. 또 동료들과 함께 사컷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준비해 주신 것은 매우 즐거웠습니다. 한마음의 날을 통해 자활맨은 힐링받으며 사회복지사의 꿈을 지켜봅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